당신이 원하는 곳에 빠르게 연결되고 도달할 수 있는 세상. 초연결 세상을 만드는 중심에 전파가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으로 전 산업 분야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한 고용량의 데이터가 파이브지 등 네트워크 기술을 이용한 초고속 전송이 가능해지면서 전파는 이제 세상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데이터, 네트워크, 에이아이를 활용한 디엔에이 세상에서 데이터량이 점차 증가하고 원활한 데이터 이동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전파는 파이브지 환경에서 안정적이고 빠르게 데이터 이동을 가능하게 합니다. 지피에스, 스마트폰, 카드 단말기, 사물 인터넷까지 생활 속 전파 기술의 활용 범위는 넓고 활용 가치도 매우 높습니다. 통신, 방송, 공공 네트워크 위주로 활용되던 전파가 사회, 경제산업 전반으로 그 활용 범위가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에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전파이용 중소기업 재직자의 직무 역량을 높이고 초연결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요구되는 혁신적인 전파 활용 기술의 확산을 위해 전파이용 중소기업이 요구하는 융합 역량을 갖춘 실무형 전파산업 리더, 앞장감을 양성하고자 합니다. 전파이용 산업 분야 앞장감 양성 재직 전문가 과정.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된 전파이용 산업 분야 앞장감 재직 전문가 과정은 매년 실시하는 교육 수요 조사를 통해 새로운 교육 내용을 발굴 반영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스마트 드론, 전파 소재 부품, 자율주행차, 파이브지, 식스지, 전파 센싱, 에너지 전송 등의 여섯 개 분야를 교육 분야로 선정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 교육 분야별 전문가를 강사진으로 최신 기술과 이론, 실무 관련 실습 및 시뮬레이션을 진행하고 현장 견학을 통해 직무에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도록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시간적, 공간적 제약으로 교육 참여가 어려운 재직자를 위해 브이오디 과정을 개설하여 상시 학습할 수 있는 체제를 구축했습니다. 모든 과정의 교육 대상은 전파이용 중소벤처기업 재직자로 일부 중견기업 재직자 및 예비 취업자도 가능합니다. 매년 십일월에 개최되는 전파방송산업진흥주간 전파미래 앞장감 교육 세미나는 전파 분야에 관심 있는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첫 번째, 스마트 드론 분야는 드론 개발을 위한 무선 기술을 이해하는 창의적 설계 과정이 있으며 회로 및 피씨비를 검증하고 드론 운영 현장을 견학하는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전파 소재 부품 분야는 신입 하드웨어 엔지니어를 위한 알에프 기초이론, 기술 기준, 스펙트럼 분석기의 원리 및 차폐도 측정, 소재 부품 특성 시뮬레이션 및 현장 견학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자율주행차 분야는 무선 기술과 측정 솔루션, 기술 기준, 레이더 시뮬레이션, 회로 및 피씨비를 검증하고 자율주행차 운영 현장을 견학하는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파이브지, 식스지 분야는 최신 파이브지 운영 실무 기술과 식스지 비전, 파이브지 이동통신 기술과 시스템 설계, 파이브지 안테나 시뮬레이션 등을 다루며 실제 설비 현장을 견학하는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전파 센싱 분야는 하드웨어 엔지니어를 위한 알에프 기초이론, 레이더 개론, 레이더 sensing 응용 및 측정 솔루션, 레이더 센서 시뮬레이션 및 현장 견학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 에너지 전송 분야는 엔에프씨, 더블유피티 시스템의 이해 및 안테나 설계, 기술 개발을 위한 기술 기준 및 개발 동향, 회로 및 피씨비 검증, 코일 간의 전력 전송 시뮬레이션 및 현장 견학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규 과정과 함께 앞장감 점 케이알 사이트에 개설된 브이오디 열두 개 과정은 교육 분야별 최신 기술 및 이론, 산업과 제도를 학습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전파이용 산업 분야 앞장감 양성 과정은 사 차 산업혁명 분야에 대한 전파 관련 교육 수요가 증가하고 기존 전파이용 기업의 시장 개척을 위한 재직자의 역량 강화와 전문 인재 양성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초연결 사 차 산업혁명 시대, 기술 발전이 점점 가속화되고 빠른 산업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산업 환경 변화의 요구를 반영하고 직무 역량을 갖춘 많은 인재들이 필요합니다. 전파 활용 기술 확산과 실무형 전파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한국전파진흥협회 전파방송통신교육원이 앞장서겠습니다. 전파이용 산업 분야에 앞장설 만한 인재가 되는 곳, 전파이용 기업이 리더가 되는 곳, 앞장설 만한 인재, 앞장감.